그 녹화되지 않는 상태에서 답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다른 질문 또 받겠습니다. 네.
네, 에스비에스 비즈 우영준입니다. 오늘 여야가 쟁점 중 하나였던 배당소득 분리과세 그 최고세율 인하에 합의했는데 혹시 대통령실 입장과 평가나 전망 이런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
네, 아직 그 부분에 대해서 논의를 대통령실에서는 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네. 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채널A 이상원입니다. 그 방송 아, 방미통위 위원장 후보에 김종철 후보자가 이제 선정이 됐는데 혹시 방송이나 언론 경력이 있으신지도 좀 여쭙습니다.
어, 제가 말씀드린 그 후보자의 이력을 제가 말씀드린 정도가 전부고요. 지금 제가 자세한 자료는 곧 그 보도지원 통해서 제공해 드릴 텐데요. 좀 더 그 취재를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제가 드린 정도의 정보만 드릴 수 있습니다. 네. 그러면은 아, 네. 먼저 질문.
아, 예. 안녕하세요. 티비조선의 최지원 기자입니다. 지금 와이티엔 관련해서 지금 취소 결정이 법원 판결로 났는데 그에 대한 대통령실 입장은 있을지 좀 궁금하고요.
네. 네.
이게 방미통위 위원장 그 후보자 선임과도 연결되는 부분이 있을지도 설명 부탁드립니다.
네. 저도 제가 돌아오는 길에 그 속보를 봐서요. 그 법원 결정으로 알고 있는데 맞지요? 네. 그래서 아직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법원 결정이니까 법원 결정을 존중하는 거고 특별한 저희 입장은 없습니다. 네. 일단 카메라 오프하고 아까 그 부분에 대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